이 의원님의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정말 오선의 중진이 되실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의정활동의 꽃이라고 하죠. 이 국정감사. 이 국정감사 어떻게 보면 참 수험생처럼 매년 시험 같은 것이잖아요.
네.
NGO 모니터링단에서 선정한 국정감사 우수 의원으로 9년 연속 수상을 하셨고요. 또 현역 의원들 가운데 최다 수상 기록이네요. 정말 14회로 13회에 본인의 기록을 갱신하셨습니다. 어떻게 좀 이제 후배들에게 양보해 주실 생각이 있으신지요?
10년은 채우고 양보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정감사라는 것은 1년을 결산하는 국회로서 가장 중요한 일이죠. 이 국정감사는 의원 본인은 물론 보좌진, 국정감사를 하는 측이나 국정감사를 받는 정부나 몇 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수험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서울시 부시장 할 때 보니까 공직자들도 3, 4개월 동안 여기에 매달리더라고요. 또 저희 비서실 같은 경우도 몇 개월 전부터 집에 못 들어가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요. 항상 국민을 대표해서 정부를 견제한다는 그 자세를 가지려면 본인이 확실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세미나, 토론회, 현장 방문, 인터뷰 이런 것을 통해서 이론과 실제를 점검한 뒤에 항상 비판 이후에 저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 중에서는 정부에서 채택한 것이 꽤 되지요. 예, 뭐 말씀하신 대로 예, 금년 한 번 더 하면 10년 연속 수상이 되니까 이제는 졸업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되지만은 한편으로는 제가 국정감사 270개 시민단체가 뽑는 우수국회의원 14회 수상을 했는데 이게 전무한 기록이거든요. 제가 의원하는 동안에 앞으로도 누가 깨지 못하게 한번 기록을 세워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 네, 그냥 상에 집착하기보다는 항상 내가 우리 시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최선을 다한다 하는 자세로 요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네.